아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
연화신당 박보살입니다. 네.
투애니원이라는 그룹 여자 아이돌 가수가 있었어요.
어, 네네네.
네, 여기서 이제 박봄이라는 가수가 나와서 이제 투애니원 재결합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선생님께서 무속적으로 한번 견해를 여쭙고 싶어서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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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은 투애니원이라는 가수가, 어, 글쎄요, 저는 좀 약간, 어, 생소하, <laughs> 생소하네요. 예, 생소해서 잘 모르겠으나, 이분 사주가 어떻게 될까요?
음, 아, 네. 이분 사주가 팔십사 년
음, 네네네. 네네네. 갑자생이네요.
네, 삼월 이십사 일 아마 양력일 거예요.
네네. 음, 그래요. 쥐띠가 토끼달에 태어나셨어요. 음. 연예인 사주를 보는 게 굉장히 힘들죠. 일단 이렇게 유튜브라는 공간을 통해서 제가 이분을 봐드려야 되는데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릴게요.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나요? 제가 어, 팬분들이 계시더라도 <laughs> 저한테 질타를 하지 마시고, 예, 댓글은 사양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왜냐면은 어, 개인적으로 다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분이 타고난 성격이, 예, 자기 고집이 세고 자기 중심적인 분이에요. 어쨌든 이분도 예능이나 재능이나 이런 쪽으로 풀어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. 이분은 엔터테인먼트적으로 빛을 보고 살아야 되고 빛 속에서 빛이 나는 사주예요. 예. 그런데 중요한 건 이분이 오행나붐으로 봤을 적에는 금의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물속에서 놀아야 되는 게 맞고, 예, 어떻게 보면 이분이 연예인 사주를 가졌, 연예인이지만 이분이 불 속에 들어가면 불이 조명이겠죠. 그죠? 그래서 초장에는 다 같이 있을 적에는 빛이 나지만 나홀로 있을 적에는 외로워야 되는 사주. 거기다가 인덕이 많이 없는 사주가 되겠네요. 그래서 욕도 많이 얻어먹어야 되고, 또 이분이 많이 힘든 고비를 넘어야 되고, 우울증 아닌 우울증, 아니면 대인 기피증 아닌 기피증 같은 게 있어서 무척 힘든 작년, 재작년을 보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앞전에도 말씀드렸지 모르겠지만 어, 갑자생 쥐띠들이 올해 성주가 들어와서 운이 되게 좋다고 할 수 없다, 있다, 편견을 내릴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이분 자체가요, 올 수전에는 제가 봤을 때는 죽어야 되는 사주, 아니면 죽을 수 있는 사주, 아니면 죽을 수 있을 만큼 힘이 들어야 되는 사주. 그 고비가 언제냐? 아, 어, 생일 전달, 생일달, 생일 후달이면 음력으로 따지면 일월, 이월, 삼월에 이분이 한 번 더 힘듦을 겪던가, 어, 죽을 수가 들었다고 해서 전부 다 죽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런 힘든 아픔을 한 번 더 겪어내야 될 것 같은 그런 수가 드네요. 그런데 고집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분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무조건 해야 되고, 자기 주장이 뚜렷하셔야 되고, 자기 스타일이 굉장히 강해야 되는 분이라서 어떻게 보시면 평민으로 살 수는 없는 사주가 분명하지만, 제가 봤을 적에는 올 수전은 쥐띠의 쥐가 힘들듯이 이분이 다시 한번 구설에 오를 일이나 아니면 다시 한번 죽을 만큼 힘든 고비를 겪는다거나 그런 일이 좀 발생할 것 같아서 어, 젊은 분인데 마음이 좀 많이 아프네요.
네.
네네네네. 어, 뭐 다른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되고요. 예.
그래서 이 박봄이 투애니원 그룹을 다시 합칠 수가 있을까요?
네네. 네네. 이분들이 몇 명이었죠, 원래?
네, 네 명이요.
아, 네 명이에요. 어, 완전한 재결합이 되느냐, 아니면 재결합이 안 되느냐.
네. 네.
어, 제가 봤을 적에는 완전한 재결합은 좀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어, 그래도 완전한 합쳐체가 한 번은 더 있지 않을까. 근데 그게 굳이 올해는 아닐 거다, 이거죠. 예, 올해는 아닐 거다 해서 아픔을 한 번 더 겪고 나서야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걱정이 많이 되네요. 음, 일단은 다시 재결합을 하느냐, 아니면은 솔로로 혼자 가느냐, 뭐 이런 것보다는 일월, 이월, 삼월에 이분이 죽을 수가 있느냐, 죽을 고비를 한 번 더 넘길 수 있느냐, 그것이 먼저 중요한 것 같아서 어, 일, 이, 삼월을 몸조심, 마음조심 하시면서 주변에 계신 분들이 많이 챙겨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면 이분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운은 맞습니다. 예.
그러면은 뭐 딱 재결합을 한다기보다는 뭐 같이 콘서트를 한번 한다든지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 거네요.
네네. 어, 제가 보기에는, 저희 할머니가 보시기에는 글쎄요, 재결합이라는 게 쉬운 것 같진 않아요. 뭔가가 장애가 있는 것 같고 뜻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재결합이 완전히 된다고는 할 수 없지만, 그래도 또 어떤 기획사 쪽에서 움직여주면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수 있진 않을까. 근데 그동안의 마음고생이 너무 심해져서 이분이 자기 성향을 다 표출을 못하고 자기 스스로에 갇혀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안쓰럽고 마음이 좀 답답하네요. 네, 그래도 어쨌든 문서는 들어오고 성공할 수가 다시 한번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어, 올해 일, 이, 삼월 잘 지나가시고 하반기가 들었으면서 추진이 돼도 그때 추진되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